안녕하세요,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의 문제점은 어떤 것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단언컨대 핵 문제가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경쟁전을 하다가 핵 만나면 열받기 마련이죠. 너무 많은 핵 사용자 때문에 저는 그러려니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핵이 없으면 이상하다고 느낄 정도로 말이죠. 핵 문제 외에도 다양한 문제점이 있는데요. 그중 버그의 문제점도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버그 중에서 이로운 점을 주는 버그도 있지만 게임 플레이의 방해 요소인 버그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총상금 약 50억 원의 배틀그라운드 이스포츠 PUBG 글로벌 인비테이셔널 S에서 버그로 인한 엄청난 피해를 입은 팀이 있는데요. 바로 젠지팀입니다. 배틀그라운드 이스포츠 PGI.S 5주차 위클리 서바이벌 2매치에서 젠지팀이 노보돌산에서 버그로 인하여 팀 전력 손해와 게임 운영에 큰 피해를 입었는데요. 해당 문제의 장면 함께 보시죠.
성미까지 치고 들어온 민지 선수의 사운드를 체크하고 네.
아, 왜 끊기냐? 나 끊기지. 나 그래서 죽었어. 파란선 푸시가.
아!
에스가 왜 떨어졌죠?
이 높은 절벽이라서 약간 글쎄요.
실수한 것 같은데요.
이게 근데 위치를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만
네.
민지를 좀 보려다가 여러 생각이 좀 있었나요? 일단 살짝 떨어지는 모습이 있었고.
네.
아! 로키도!
아, 이게 민지 선수가 입장한 거를 좀 빠르게 정리하려다가 약간 미끌해서 떨어진 것 같거든요.
오?
이거 두 명이 이렇게 떨어져서
이게 만피로 떨어지면 기절당할 만한 높이는 아닌 것 같은데 어떤 일이 있었던 건지 좀 궁금하네요.
산악구조대.
예, 이게 예, 아니에요.
아!
예, 이 정도면 기절 안 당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저기 말고 바로 직접 떨어졌나 본데요.
이게 예.
갑작스러운 젠지팀의 낙사. 낙사가 될 만큼 높은 위치도 아닌데 프로 선수가 낙사로 연달아 죽는 장면은 보기도 어렵고 생각하기도 어렵죠. 애초에 무리해서 돌산을 내려올 타이밍도 아니었습니다. 어떤 문제로 낙사가 됐고 젠지 선수들은 어떤 버그에 걸린 것일까요? 문제의 장소 제가 한번 가봤습니다. 젠지팀이 있던 자리는 노보 돌산입니다. 이 지형인데 여기 밑에 이 돌 쪽에서 외곽에 들어오는 팀들을 쏘고 좀 견제를 했거든요. 그런데 낙사하는 일이 발생했어요. 그 위치가 이쯤인데 여기 가보면 오 봐봐, 오 이거 뭐야 이상했었죠? 오 이거 봐봐, 이 공중에 막 뜨고 드드드득 거리거든요. 이 위치가 좀 이상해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막 드드득 거리고 거의 뭐 이렇게 가파른 동선도 아니고 오 또 그러죠? 이런 위치에서도 막 드드득 거리거든요. 줌도 안 되고요. 뭐 총을 쏴지네요. 근데 이런 위치들 때문에 약간 버그가 발생한 것 같은데 여기 밑에도 있죠? 오 여기 또? 아까 또 그랬어요? 드드드드. 오 여긴 완전히 끊기네. 잠시만, 여긴 아예 안 움직이는데 잘? 이 위치는 거의 안 움직. 오 순간이동해요.
이 위치가 진짜 이상하다. 이 드드드득 거리면서 뛰기도 안 되고 그냥 걷기도 막 이상하게 되거든요? 아니 내가 몸에 힘이 들어가네? 이런 버그가 발생하면 <laughs> 약간 프로 선수들은 이제 프로 경기잖아요. 그럴 때 좀 약간 당황하기도 하고 그럴 것 같은데 이 낙사는 왜 되는지 모르겠는데 좀 이렇게 드드득거리다가 튕겨져서 나갔다는 썰이 있거든요? 근데 그럴 것 같아. 지금 봤을 때 막 드드득거리면서 움직이거든요? 이 밑에 사격하고 싶어도 지금 뭐 죽어도 되지만 드드득거려요. 엄청. 캐릭터가 가만히 있지 않죠? 이렇게 있다가 좀 막 이런 위치에서 막 여기? 여기서 떨어질 뻔했어 나. 와, 이 지형 자체가 다 이상하네요. 전부 다 드드득거려요. 화면 떨림이 있고, 그냥 화면 떨림이 아니라 캐릭터 자체가 떨려가지고 화면 떨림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이거 제가 프레임 렉 걸리는 거 아닙니다. 딱 여기 이 지형 오면 알 거야, 어떤 느낌인지. 이러면 당황할 수밖에 없지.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하다가 진짜 튕겨져서 낙사도 할 수 있겠다. 지금 이렇게 보이죠? 이게 우리가 경쟁전 할 때도 버그 때문에 죽으면 억울한데 대회에서 죽으면 얼마나 억울하겠냐고. 아니 여기서 떨어진다고 해서 죽을 만한 높이가 아니에요 또. 근데 이 드드득거리는 것 때문에 죽을 수도 있겠다. 막 죽을 만한 위치가 아니라니까? 여기는 좀 덜한데, 아니다 아니다. 여기도 그런다. 여기도 막 드드득 거리네. 만약에 저 높이에서 드드득 거려서 떨어져서 죽었으면은 진짜 이건 억울한 거야. 이거 PUBG 진짜 빠른 그게 필요하거든요? 이제 만약에 밑에 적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럼 샷 날리러 가려면 여기까지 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상황 만들어진 것 같아. 어씨, 드드득거려서 움직여지지도 않아. 여기서 저기 밑에 보려고 가다가 이 드드득거리는 것 때문에, 오! 봐봐, 오! 나 날아갈 뻔했어. 드드득거리는 것 때문에 날아갔겠네. 이 노보돌산의 이점은 이런 시야를 다 볼 수 있고 사격각이 다 나와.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 쏜다. 자, 저는 충분히 지금 거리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스스로 움직이죠? 가만히 있거든요, 저. 근데 애초에 이 스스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사격각이 나오려면 여기까지 나와야 돼. 이 딱 이 구역. 이렇게 딱 사격 온다고 할 때 줌. 오! 오! 아! 오! 아, 이렇게 죽었구나. 이거네. 튕겨져 나갔네, 완전히. 이거 완전히 튕겨져 나가서 죽은 거예요. 여기까지 날아가서 기절하는데, 와, 진짜 이 살리려고 해도 엄청 살리러 가다가 이 튕겨져서 떨어져 죽고. 오, 님 완전, 봐봐, 이분 봐봐.
뭐야? 아니 왜 파쿠르 했는데 왜 죽어요?
완전 이상해요, 이 지형 자체가.
오, 피 따라, 피 따라, 여기. 그럼 여기에 계속 있을 수는 없잖아요. 또 내려가. 근데 템바의 위치는 알고 있었어. 왜냐? 이미 사운드랑 뭐 그런 거 다 들었거든.
어? 이걸
아, 이거 알고 있었는데. 아!
약간의 지금 코앞에 약간 예.
아니 이거 알고 있었거든요. 존재를 의식하고 있긴 했는데.
여기 장면이죠? 여기서 내려가. 이쪽 동산을 이동했을 거예요. 이쪽 동산. 어? 뭐야? 여기 튕겨서 올라가던데? 어, 뭐야? 다시 못 올라가네. 어, 순간 이동하는데? 이런 버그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배틀그라운드 우리 게임 즐기면서도 말이 안 되는데 대회에서 이런 버그 때문에 피해 입어봐. 이거 와, 이거 진짜 너무 심한데? 이거 주면 되는데 뭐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떨리죠? 어떻게 맞추냐고 이걸. 어떻게 맞춰? <laughs> 오! 오, 뭐야?
오, 뭐 피가 닿는
<laughs> 피 따랐어요?
뭐야? 피 조금 달았어.
오, 왜 피 엄청 많이 따는데? 와, 이거 뭐야?
아예 땅 아래로 빠지네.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노보 돌산 말고도 돌산이나 돌지형 있잖아요. 그런 곳에 이런 드드득거리거나 진짜 어이없게 죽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실제로 제가 안내메시지님 유튜브를 최근에 봤는데 진짜 어이없게 죽었더라고. 그리고 저는 노보 돌산 버그가 있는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알아보니까 이 버그가 좀 오래됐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건의사항으로도 이제 버그 고쳐달라고 요청도 했는데 이게 거의 1, 2년째 고쳐지지 않고 있대. 이거는 문제가 있어. 핵은 못 잡는다고 쳐. 그것까진 이해가 되는데 이 버그 못 잡는 거는 못 잡는 게 아니라 안 잡은 거죠, 솔직히. 이런 부분들은 빨리 개선을 해줘야 돼. 만약에 이번 그 젠지팀 대회에서 이런 버그 때문에 이슈되는 거 아니었으면 이거 계속 안 고쳐질 거 아니야. 젠지팀이 위클리 파이널 진출은 했는데 만약 남은 매치에서 치킨 못 먹어서 진출 못했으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버그 진짜 심각하다니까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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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